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은 이러한 상승 추세가 있고 이 상승 추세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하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보통의 이렇게 상승하는, 즉 이전 고점을 높이는, 그러니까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일단 가격적인 하락이 있었고요. 그리고 상승 divergence 또한 이전 작은 분봉에서는 요런 데서 이제 히든도 걸리는 구간도 생겼었습니다. 그 이후에 반등을 해줬어요. 이 반등은 이 고점을 돌파할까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셨을 텐데, 소파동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상승 추세의 파동일 수도 있겠지만 단번에 돌파할 거라면 이전 이 파동에 대한 0점을 깼으면 안 됐어요. 이미 상승 추세도 깼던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되돌림 파동으로 보거나 또는 올라갈지언정 되돌림 이후에 올라가는 공통적인 숏도 나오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땐 일단 가격적인 하락이 있었고 기간적인 모습을 보였죠. 여기서 삼각수렴은 나올 수 없어요. 삼각수렴은 아니고 Y 파동의 하나의 연장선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 파동이 여기고 이 고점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여기 앞에. 그래서 Y 파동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가 되지 않고 Y는 얘가 5파동 카운팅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3, 3, 3파동으로 카운팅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Y로 봐야 되고 가격과 기간으로 봤을 때 교대 법칙을 통해서 한 파동이 마무리된 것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파동상으로 한 파동 W 만들었고 X 만들었고 Y에 대한 W, X 파동이 깊었죠, 엄청. 네, W 이 X 파동을 상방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했으면 이 고점 넘겼을 거예요. 네, 넘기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만들었어요. 이런 부분에서는 매매하기 쉽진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파동 카운팅으로 보면 이 파동 또한 한 파동 만들었고 요렇게 카운팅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요거 파동에 대한 얘가 되돌림 이후의 하락일지 상승일지가 지금 갈림길에 놓여 있어요. 즉 이 정도의 구간은 공통적인 롱과 숏자리가 나올 수 있다 라는 뜻이기도 해요. 상승을 하더라도 일자로 쭉 올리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하락 divergence가 지금 이 5분봉 15분봉에서는 걸려 있어요. 시간봉에서는 아직 없어요. 시간봉에서는 없지만 소파동상으로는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소파동에서 한 파동 만들었고 되돌림 이후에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다. 그럼 그때부터 시간봉상 하단은 걸릴 수 있다. 그래서 한 번 더 되돌림 주고 올라가든가 아니면 그 상태에서 떨어지는 파동으로 형성을 하거나, 그럼 즉 이 구간에선 횡보할 수 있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혹시 leading diagonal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어요. 1, 2, 3, 4, 5 이렇게 카운팅이 될 순 있다. 그래서 공통적인 롱도 담아볼 필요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의 상승이 되든 leading diagonal 이후의 상승, 최소한 5, 3, 5를 만들든 5파동 나왔으니까 되돌림 이후에 무조건 5파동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엘리엇의 장점들을 좀 활용해서 매매를 해본다면 롱에 대한 관점으로 봤을 땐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파동을 좀 지켜보자. 그리고 이전에 상승 추세가 하나 있어요. 이 추세를 지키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보통 leading diagonal의 기본적으로 파동은 이 상승 추세를 좀 지키고 갈 때가 있고 그냥 뚫고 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leading diagonal 이 5파동이에요. 파동 카운팅상 이렇게 3파동이 가장 짧지 않으면 됩니다. 5파동이 가장 짧죠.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는 1, 2, 3, 4, 5까지는 가능하다. 이 상단 추세를 overthrow 하고 빠지는 파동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롱에 대한 매매는 이러한 구간에서 타보면 적절할 것 같고, 다만 7, 8, 6 깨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왜냐, 이전 파동에 대한 저점을 하방 이탈을 한다는 뜻은 이전 저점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차라리 이런 자리에서 롱을 타보는 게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5파동이라면 무조건 5파동이 나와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롱에 대한, 즉 이 저점을 깨기 전에 대한 롱 매매예요. 이걸 깨게 되면 살짝 더 밑에서 롱을 받아야 돼요. 이 두 번째 롱이 될 거고요. 일단 롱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공통적인 롱은 어디서 타야 되냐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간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미 이전 상승 파동에 대한 여기 히든 상승 divergence 걸려 있어요. 과매도 구간을 너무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전 파동들의 저점을 RSI가 하방 이탈을 했습니다. 그 말은 즉 이렇게 히든 상승 divergence 걸렸다는 거예요. 뭐 4시간 봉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일단 상승을 보는 겁니다. 이전 파동보다, 아이고, 4시간 봉이에요. 이전 파동보다 RSI가 더 많이 내려와 있죠. 이걸 히든 상승 divergence라고 얘기해요. 이런 구간에선 공통적인 롱 자리가 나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롱을 좀 우선순위해서 받아보려는 거고, 이전 파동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내려오면 아직까지도 롱 관점으로 봐야 된다. 내려갈 거라고 보기보다는 단기적인 숏은 괜찮지만 내려오면 결국은 공통 롱은 계속 잡으려고 해야 되는 부분이다. 내려오면 추가적인 롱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저점을 깨기 전에도 한번 롱을 받아보고 깨더라도 롱을 한번 받아보자 라는 게 첫 번째 관점이에요. 이 저점이 깨지기 전까지는 우리는 이런 스탠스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롱 관점 위주에 대한 매매 전략이고, 그래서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의 상승분을 먹어보자. 이 상승분은 이 고점을 바로 돌파한다기보단 앞파동에 대한 확장값까지만 매매할 계획이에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숏 관점을 보기 위해선 이 내려온 파동에 대한 0.5 살짝 위쪽을 상방 돌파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숏 관점으로 보면은 사실 지금 전고점이나 한 번 더 올라서 여기 넘기지 않는다는 가격대는 대략적으로 104K, 104.1K를 상방 돌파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숏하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이게 공통적인 숏인데 이미 조금 지나갔어요. 근데 지금도 막 늦진 않아요. 왜냐면 아직 뭐 상승 추세를 하방 이탈한 것도 아니고 또는 상승 추세까지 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손절에 뭐 저점 돌파할 거라 보고 손익비로는 나쁘지 않는 구간이긴 하지만 롱 스탠스를 버릴 수 없기 때문에 다만 여기는 공통적인 숏자리긴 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공통적인 숏 상승에 대한 되돌림까지만이에요. 여기서 익절하고 나머지는 추가적인 하락이 있으면 밑에서 25% 익절, 25% 익절 깨게 되면 나머지 반은 들고 가는 거. 뭐 이렇게 매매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숏자리는 지금 이런 자리 아니면 저는 차라리 고점 돌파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숏은 따로 말씀드릴 게 없다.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서 매매 전략을 세우는 거 말고는 지금 당장 숏 매매는 보이지 않는다. 차라리 롱 위주의 매매를 좀 더 해보고 그거에 맞는 단기적인 뭐 단타나 scalping적인 숏자리가 나오면 뭐 진입해 볼만 하겠지만 대부분 데이 트레이딩이나 아니면 스윙 관점으로 많이들 보시기 때문에 그 관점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롱을 타보는 걸 우선시 해야 되고, 그래서 롱 관점은 한번, 두 번째는 앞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계속 보고 있었잖아요. 한 번 더 저점을 깨게 되면 무조건 상다가 걸리거든요. 지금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이거 이대로 떨어지더라도 상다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진입해 보는 거예요. 다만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이 저점을 다시 한번 깨서 반등을 하잖아요. 이 고점 돌파할 거라 생각하지 않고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올라오더라도 되돌림 위에 하락까지 봐야 돼요. 이제는. 지금은 되돌림 위에 상승을 볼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하나 다시 저점을 깨고 내려와서 반등하더라도 이 고점 돌파하는 거 욕심 부리지 말고 되돌림에 익절해야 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상승파동 이전에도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상승파동에 대한 매물대 구간을 하방 이탈을 해서는 좋을 게 없어요. 그러면 반등하더라도 빠지거든요. 그리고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 지금 이미 얘가 WXY에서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근데 W 기간적으로 만들었잖아요. 기간. 축행보를 했잖아요. 만약에 다시 하방으로 떨어진다면, 그러면 지금 내렸다 반등하더라도 이제부터는 가격 하락일 수 있어요. 교대 법칙을 통해서. 기간 만들었고 다음 파동은 가격 하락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깨고 나서 반등하고 나서 올라가겠지 하다가 그냥 그대로 쭉 내리는 가격 하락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지키고 상승하느냐, 지키지 않고, 그러니까 요거 지키고 상승하느냐, 지키지 않고 빠졌다가 상승보다는 반등 이후에 하락분을 보는 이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공통적인 롱은 나올 거예요. 다만 익절하고 만약에 돌파하면 나머지 들고 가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본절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알트 매매를 해봐야겠죠. 도미넌스를 보게 되면 아직까지도 좋다. 알트 사기에는 아직까지도 좋은 위치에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가장 좋은 건 비트가 여기서
하면서 많이 상승분을 만들었어요. 이전 고점들 알트 그러니까 비트 가격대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전 이렇게 내려가는 것처럼 한 2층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빠질 거거든요. 근데 말봉상 하다가 유지됐을 경우에는 근데 유지되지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 더 좋은 관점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경바.